지앤지 어린이집 학부모님 여러분, 안녕하세요. 어제 오늘 아이들 가정보육 하시느라고 너무 힘드셨죠? 어린이집에서도 이틀 동안 공사하느라고 정말 복잡하고 힘들었어요. 그런데 완성은 아니지만 어느 정도 오늘 사진으로나마 보여드릴 수 있게 정리가 좀 됐네요. 궁금하시죠? 잠시 보여드릴게요. 지난 월요일 이천이십 년 졸업과 수료를 마침으로 모든 학사 일정을 마무리했는데 코로나 때문에 부모님들을 초대할 수 없었고 그래서 자세한 안내도 못 드렸어요. 오늘 제가 이렇게 인사드리게 된 이유는 우리 지엔지에서 그동안 함께했던 두 분의 선생님께서 이번 주 마지막으로 사임하시게 됐어요. 정말 아쉬운 마음 크지만 또 개인적인 사유가 있어서 어쩔 수 없이 그렇게 결정하게 되었어요. 두 분 선생님들이 부모님들을 뵙고 인사드려야 되지만 최근에 여러 가지 어려운 상황 때문에 그렇게 할 수 없어서 간략하게나마 이렇게 영상으로 인사를 드리려고 오늘 제가 이렇게 영상을 켰어요. 자, 그러면 우리 아쉬운 마음 가지고 김정희 선생님과 이하나 선생님의 마지막 인사 말씀을 들어보시겠습니다.
지엔지에서 함께 했는데 제가 개인 사정으로 인해서 아쉽게도 퇴사를 하게 됐어요. 우리 아이들과 그동안 행복하고 소중했던 추억 잘 간직하고 원장님과 모든 선생님들 그리고 학부모님들 앞으로도 건강하시고 모든 가정에 행복과 평안함만이 가득하길 바랄게요. 그동안 감사했습니다.
지난 팔 년 동안 지엔지 어린이집에서 많은 사랑과 감사를 느끼는 시간들이었습니다. 든든한 우리 원장 선생님, 그리고 배려심 많은 우리 선생님들, 그리고 매일매일 우리에게, 저에게 새로운 기쁨을 주었던 지엔지 친구들, 언제나 건강하고 아름답게 자라길 항상 응원하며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어머님들 너무 서운하시죠? 저희들도 정말 서운한 마음 금할 길이 없어요. 김정희 선생님은 뭐 팔 년 동안, 또 이하나 선생님은 사 년 동안 우리 지엔지에서 정말 아이들을 위해서 큰 힘이 되어 주셨는데 어쩔 수 없이 헤어지게 됐어요. 아쉬운 마음 크지만 우리 선생님들이 더 좋은 일 생기시길 기도해 드리고요. 또 우리 지엔지에 그 두 분을 대신할 더 좋은 선생님들을 모시게 됐어요. 선생님들 소개와 또 이천이십일 학년도 교육 계획은 저희가 지금 바쁜 가운데서 영상으로 편집하고 있어요. 하루만 더 기다려 주시고요. 금요일 영상으로 이천이십일 학년도 교육 설명회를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